충남 아산의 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발생한 교통사고로 어린이 한 명이 목숨을 잃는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했죠. 이 사고 이후 어린이 보호구역 내 교통사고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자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곳 국회에서도 관련된 법안 하나가 발의됐는데요. 더불어민주당 강훈식 국회의원이 대표 발의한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사고 처벌 강화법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요번에 소위 민식이 법이라고 하는 법안을 발의한 더불어민주당 충남 아산을 국회의원 강훈식입니다. 스쿨존 내에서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뭐 날 수도 있겠지요. 하지만 사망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그 처벌을 강화해야 된다는 게 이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사망사고의 경우에 여러 가지 혜택들, 보험 혜택들을 받으면 일 년 미만으로 살게 되는데요. 그거를 최소한 삼 년까지는 실형을 살 수 있도록 하자는 게 이 법안의 취지입니다. 고 김민식 군은 부모님이 저희 제 지역구에 살고 있는데요. 저도 사실은 이 부모님의 청와대 청원을, 국민청원 게시판이죠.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보고 그 내용을 접하게 되고, 그래서 사실은 만나게 됐습니다. 거의 이 아홉 살 난 아이 큰아들의 죽음을 본 엄마, 또 아버지의 사정은 너무 딱하고, 또 이분들이 저한테 요구한 것은 어, 이거 제이, 제삼의 민식이가 좀 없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다른 아이들이라도 대한민국의 아이들이 좀 안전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주셔서 될 때까지 한번 해보자는 심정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다라는 간곡한 요청에 민식이법을 발의하게 됐습니다. 윤창호법이라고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요. 음주운전으로 인명피해를 낸 운전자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강하게 가중처벌하는, 처벌 수위를 높이는 것을 골조로 하는 내용입니다. 윤창호법에 대한 실효성, 그리고 과도한 음주, 음주운전에 대한 단속들이 강화되는 부분이 국민들에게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컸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법이 가게 되면서 많이 알게 됐죠. 옛날에는 한 잔은 괜찮아, 술 한 잔 먹을 정도는 괜찮은 거 아니야 이랬다가 이제는 한 모금도 안 돼, 한 방울도 안 돼라는 분위기가 형성된 것처럼 민식이법의 가중처벌의 의미는 학교 앞에서는 절대적으로 서행해야 돼. 그리고 이번에도 보면 그 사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만약에 학교 앞에 사고, 혹시 사망사고가 난다면 엄중한 처벌을 받는다는 거 알았다면 그렇게 속도 내지는 못했을 겁니다. 방지턱도 없었고 과속카메라도 없었고 신호등도 없었던 그 학교 앞에서는 그냥 일반 차량처럼 달렸거든요. 스쿨존이라고 표현해 놓은 여러 가지 마크는 아무 무용지물이었고요. 근데 이런 법안이 통과되고 나면 적어도 운전자 모든 인식에 학교 앞은 무조건 천천히 가야 돼. 큰일 나. 뭐 그냥, 그냥 일반 사고가 날 수는 있지만 설령 사망사고가 날 정도의 상황이라면 우리가 철저하게 대비해야 된다는 인식 전환, 이런 것들이 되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전국에 있는 몇만 개의 스쿨존 학교마다 있는 것 중에 과속 카메라와 거기에 또 방지턱과 신호등 건널목이 되어 있는 데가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실제로 지난 오 년간 스쿨존에서 약 사천백 건 정도의 교통사고가 있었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사망사고가 육십여 건, 오십아홉 건 정도 정확하게는 있었습니다. 특히 열세 살 미만의 아이가 죽은 경우도 이 중에 서른네 건 정도 됩니다. 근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어린이 보호구역이라는 곳이 과속 카메라라든지 아니면 방지턱이라든지 건널목이라든지 신호등을 당연히 우리는 설치되어 있을 것이 라고 생각한 게 의무적으로 설치되지 않고 임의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스쿨존 내에 과속, 과속단속 카메라, 그리고 신호등, 그리고 건널목들을 무조건 해야 되는 것으로 국가는 그 의무를, 안전에 대한 아이들의 의무를 다하고, 또 운전자들은 스쿨존이라고 하면 무조건 속도를 줄여서 어, 적어도 사망사고는 내지 않아야 된다는 정도의 인식 전환을 하게 하는 것이 이 법안의 발의의 취지입니다.